자, 어, 첫 시간이니까 이제 처음부터 그냥 쭉 순서로 나갈게요. 자, 십 페이지 보면 이제 언어와 국어 그래가지고 이제 국어 혹은 언어에 관한 이제 지식에 관련된 내용인데, 실제 요 파트는 이제 출제되는 그 양적인 측면으로는 그렇게 뭐 자주 혹은 많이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문제들을 이렇게 쭉 보니까 단대 외에는 요 부분을 이제 물어보는 형태의 문제가 출제되지 않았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워낙 이 파트 자체가 언어나 혹은 이제 국어라고 하는 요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출제되느냐 안 되느냐와 무관하게 이제 반드시 좀 알아둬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사실 정리를 해놨는데 요 정도 선에서는 이제 학생들이 좀 고민을 할 수 있어야 되겠네. 자, 첫 번째 이제 언어를 정의하면 인간만이 사용하는 의사소통의 도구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제 언어의 폭을 좀 넓게 생각하면 단순하게 말이라고 하는 측면 말고도 뭐 표정이라든지 몸짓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있단 말이야. 그럼 동물들도 사실은 그런 걸 사용하기 때문에 그 동물들도 특정한 형식의 언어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기는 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창의적으로 수용하고 적용하느냐 요 차이란 말이야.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언어를 배우면 요따만한 애들이 한 단어씩 배운단 말이야. 근데 몇 개의 단어를 배우기 시작하면 그걸 조합해서 자신의 의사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계속 어떻게 확장시켜 나갑니다. 하지만 이제 동물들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못하단 말이야. 언어라고 하는 형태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게 창의적으로 확장되거나 계속 적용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몇 개의 그냥 본능적인 행위에서 멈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언어는 내용과 형식을 갖췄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네. 여기에서부터 이제 언어의 어떤 특징을 좀 시작을 할게. 자, 언어는 내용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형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이 내용이라고 하는 걸 이제 의미, 형식이라고 하는 걸 이 기호. 자, 첫 번째 언어의 특징, 이 의미와 기호의 결합은 자의적이다라고 하는 이 자의성이 있네. 이 자의는 그냥 자유 혹은 임의 다 똑같아. 그냥 마음대로야. 지 멋대로 결합한다라는 겁니다. 즉, 요 두 개의 관계가 필연적이지가 않다라는 거야. 자, 우리 사과라는 게 있어요. 응? 어, 사과. 기호로 이렇게 사과라고 써. 그지? 여기에 의미는 여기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사과. 아, 지금 그림 이상하네. 자, 요 의미와 사과, 요 의미를, 요 의미를 사과라는 기호로 표현했어. 왜? 모르지. 그냥 하고 싶으니까 그렇게 했나 보지. 이게 자의성이야. 이게. 이 두 개의 어떤 필연적인 이유가 있다라고 가정할게요. 이유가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요거를 나타내는 기호는 어떻게? 다 유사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영어에서도 사과라는 발음과 유사하게, 일본어에서도 사과라는 발음과 유사하게, 중국어에서도 사과라는 발음과 유사하게 나타나야 돼. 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필연적이기 때문에. 하지만 없기 때문에 영어에서는 그냥 애플. 그지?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즉, 이 기호와 의미 사이에는 어떤 필연적인 결합관계를 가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의미와 기호를 결합하다 보니까 그냥 어쩌다 보니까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게 이 첫 번째 언어의 성격, 자의성. 자, 두 번째, 사회성이라는 놈이 있고 역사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사실은 모순되는 관계다라고 생각해도 돼. 자, 역사성은 언어는, 언어는 새로이 생성되거나 소멸하거나 변화한다라는 거네. 변화한다. 사회성은, 언어는 사람들의 약속이기 때문에 어떻게? 변화할 수 없다. 서로 모순되지? 변화할 수 없다. 변화한다. 자, 근데 이거는 동시대의 문제예요. 그래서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의 약속이기 때문에 변화할 수 없다. 이거는 동시대의 문제가 아니라 역사니까 어떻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지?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십오 세기에 예쁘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 변화했지? 십오 세기에는 어떤 의미였어? 불쌍하다라는 의미였잖아. 그런데 지금은 요거 그냥 이쁘다예요. 이쁘다. 그래서 이 장단음이 있단 말이야. 이거 현실 국어에서 한국 사람들 구분 못합니다. 이 현실 국어에서는 구분을 못해. 현실 국어에서는 구분이 안 됩니다. 실제로 그 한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 육십 대 혹은 칠십 대 이상이신 분들은 이 장음과 단음을 구분합니다. 근데 사십 대로만 내려와도 실제 장음, 단음 구분을 못해. 현실 국어에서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사실 이거 우리 문법 체계에서 좀 있으면 빠질 것 같아. 한 오십 년만 있으면. 지금 공부하기 싫은 학생들은 한 오십 년 후에 다시 공부하면 되겠네. 근데 문제는 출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학생들이 장음과 단음은 외워줘야 됩니다. 내가 구분을 확실하게 하면 참 좋겠어. 그지? 그러면 출제됐을 때 딱 보고 구분하면 되잖아. 근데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외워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 예들 몇 개 있지? 그런 예들 중심으로 해서 외워주면 됩니다. 자, 근데 거기 밑에 이제 참고 하나 있네. 본래 길게 발음이 되지만 둘째 음절 이하로 오면 그냥 짧은 소리가 되는 거야. 자, 어, 한국말 그러면 요 놈이 장음이란 말이야. 장음이에요. 그러면 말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세 번째 음절이잖아. 그러면 그냥 짧게 발음해 버립니다. 한국말 이런 식으로.